중년 남성분의 경우에 한쪽 눈의 중심부가 어둡게 가려 보이는 증상이 있으면은 중심성 망막염이 있을 수 있으므로 빨리 안과를 찾아서 망막 검사를 받아보셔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잘봄, 돌봄, 함께봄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이학준입니다. 중심성 망막염이라고 하면은 이제 시력에 가장 중요한 망막, 그 중에서도 가장 중심에 있는 황반부에 쉽게 말하면 물이 차는 질환입니다. 망막의 아래쪽에는 이제 맥락막이라고 하는 층이 있는데, 이 맥락막에서 물이 망막 쪽으로 새어나와 가지고 망막 아래쪽에 물이 차서 고이는 그런 질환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제 흔히 20대에서 한 50대 정도의 남성분들이 한쪽 눈의 중심부에 동전처럼 좀 어둡게 가려 보인다는 증상을 주소로 보통 내원하십니다. 그렇게 초기에는 중심 부분이 조금 어둡게 가려서 보이는 증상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물체가 좀 휘어서 보일 수가 있고 물체가 작게 보이는 증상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맥락막에서 망막으로 물이 새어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맥락막이 두껍고 특징적인 변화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체질을 가지신 분들이 중심성 망막염이 잘 생깁니다. 이제 20대에서 50대, 특히 중년 남성분들한테 잘 생기는 질환이기 때문에 중년 남성분들은 혹시 한쪽 눈이 좀 어둡게 가려 보이는 증상이 있으면은 이 질환을 꼭 의심하셔야 합니다. 네, 물론 이제 칼로 자르듯이 완전히 나눠지는 건 아니고요. 약간 공유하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맥락막이 두꺼운 경우에 잘 나타나는 질환군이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이제 중심성 망막염과 황반변성이 조금 겹치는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일단은 다른 질환이라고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중심성 망막염은 이제 맥락막에서 물이 새어나와서 물이 차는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황반변성은 맥락막에서 신생혈관, 나쁜 혈관이 자라서 망막 쪽으로 침투하는 그런 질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1차 치료는 중심성 망막염을 재발시킬 수 있는 이런 위험 요인들을 배제를 하고 우선 한 2, 3개월 동안은 그냥 지켜보는 겁니다. 그래도 만약에 낫지가 않고 너무 재발을 반복할 때에는 이제 특수레이저 치료 등을 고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 치료를 이제 가끔씩 하기도 하는데, 항혈관 내피세포인자 주사 같은 경우는 원래 황반변성에서 쓰이는 주사입니다. 따라서 초기에 100% 순수한 중심성 망막염에서는 크게 효과가 없습니다. 하지만 만성적인 중심성 망막염에서는 맥락막 신생혈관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럴 때에는 주사 치료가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중심성망막염이 문제가 되는 이유가 재발을 너무 잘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도한 스트레스나 과도한 음주나 흡연 이런 것도 좋지 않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스테로이드입니다. 흔히 이제 근육이 아프거나 관절이 아프거나 이럴 때 주사 치료를 많이 하게 되는데, 그런 스테로이드 치료를 했을 때 재발을 굉장히 잘하게 됩니다. 먹는 약뿐만 아니고 심지어 피부에 바르는 스테로이드 연고로도 재발이 될 수가 있으니까 이것을 굉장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서울봄안과 대표원장 이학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